몇 점이야? 어, 야, 많은 거 아니야?
몰라.
9596이 많은, 한, 그건데 너 7330이야.
너 해봐.
어디서부터 달려야 돼? 언제 해야 돼?
지금 지금. <laughs> 네가 더 셀 거. 에? <laughs> 이거 기본 점수야.
뭐야?
기본 점수.
야, 나 잘못 친 거 같은데? 아니야. 다시.
응.
내가 먼저 해볼게, 이번엔.
오케이 오케이. 됐어.
어디가, 여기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 해야 돼?
여기 팔목을 잡아야지.
여기? 아, 여기?
어, 어, 어. 와, 너 자.
아니, 왜 이러냐고! 어? 야, 이거 좋은 거 아니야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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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니 해봐.
오케이. 이겼다.
어.
이겼다. 내 팔목. 씨발.
아, 야, 내가 더 높음.
와, 진짜 조그만 애들끼리 너무 잘 논다. 야, 어디 갈 거야? 집? 어디?
안녕하세요. 새벽 시장 가실?
별이에요. 왜?
네가 저 먹고 싶다니 이
뒤에서 알짱거려. 뭐, 무슨 일이야? 네 명이야. 네가 좀 눌러줘야 돼.
여진이 오면 물어볼까?
난 이거 먹고 싶어.
아니 여진이는 소주품이 없어. 어, 누가 더 맛있는데?
어차피 우리 얼굴.
어, 맛있어. 근데 우리 소주 먹을까 맥주 먹을까? 소주. 나 맥주 알레르기.
얘는 맥주 알레르기 있어. 진심이야?
어.
보리.
나 목이랑 존나 다 뭐.
와우.
아, 묻었어! 그랬는가? 누가 야마 소리를 내었어? 아, 또 둘이만 웃긴다고 우리야.
누가 야마소를 내었는가? 그니까 짜증나. 그래, 왕따야. 같이 있는 애들 왕따야. 취한 애들만 재밌는 거야. 누가 때렸는가?
누가 나의 얼굴을 때렸는가? <laughs> 다시 해보겠습니다.
날.
너 나한테?
재밌다. TV 보는 것 같다.
어, 누가 여진을?
누가 얼굴 때렸는가? 넣었어?
걸려봐.
아가리 벌려 팍팍 들어간다.
하나, 둘, 셋.
채연이 전용.
언제 이제? 아 이거 아니잖아.
목태 김에 싸먹는 거야? 아유.
그냥 김은 원래 주잖아. 에휴.
우리 지금
원래 싸먹는 이지라고 했네. 아 미안. 아 미안 아 미안.
지만 아프지.
지아?
노잼.
지아?
먹태.
하나, 하나, 둘, 셋. 내가 가려. 개새끼야. 다시, 다시, 다시.
저장해 저장. 부메랑도 아니구만.
아, 근데 짠하면 흘릴까봐 못하겠어, 잘. 누가 그거 해봐.
뭐?
건배사.
청춘은 바로 지금!
정바지.
야, 23시만 할 때 됐어. 아, 얼음 존나 먹기 싫어. 아, 왜 저래? 관조, 야, 쟤 술 안 먹었어.
유나가 콜라 먹어서 좀 기다린 거야.
거긴 안 돼. 어. 띵띵땡땡 후라이팬 놀이.
유나 셋!
유나 유나 유나. 유나 유나 셋이라며.
야, 야.
방향은 뒤쪽으로.
러브샷?
미지라. 저거 미쳐.
있어. 요, 뒤졌지 뭐.
도진이는? 진짜 가정이야?
몰라? 안 보여. 야, 유나야, 간다. 다정이 아닌데? 굳이 굳이 쓰레기로 오고. 우와. 안녕. 야, 야, 편의점 좀. 야, 어차피 편... 우리.